네, 안녕하세요. 학부대학 한옥영인데요. 이번에 자격 안 되는 사람 같은데 Teaching Award 받게 돼서 너무 솔직히 부끄럽고 감사하고 영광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상을 하면서 가장 먼저 떠오른 건, 와, 앞으로 어떻게 하지? 이 생각이 더, 왜냐하면은 상 받았는데 그 다음에 막 강의 평가도 안 좋고 막 이렇게 되면 약간 배신 때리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요. 되게 겁이 많이 났어요, 솔직히. 왜냐면 아, 이제 좀 설설 해볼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조금 지금처럼 계속 열심히 하다가는 내가 없어질 것 같다. 너무 불태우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상을 주시게 되니까 이제 그만 불을 꺼보려고 했는데 다시 불을 켜야 되는 상황이 된 것 같아서 솔직히 두려운 마음이 가장 큰 마음이었고요. 현장 수업 같은 경우는 학생들하고 피드백이 있고 이 친구들을 읽어낼 수 있으니까 이 친구들을 위한 수업을 제가 아, 지금 못 알아듣고 있어. 더 해야지. 이게 되는데 솔직히 저는 아이캠퍼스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잘 따라오고 있는 건지, 과제는 본인이 하고 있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걱정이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제 책임이고 제가 앞에서 끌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 수업을. 근데 이 끌고 갈 때 앞에 있는 친구만 끌고 갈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뒤에 있는 친구들만 배려해서 멈춰 있을 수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솔직히 앞에서 교수자가 이 과목을 인도해서 학생들하고 같이 함께 성공적으로 과목을 끝낸다는 거는 교수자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거고, 학생들의 열심과 저의 배려, 그리고 학생들의 관심과 뭐 이런 모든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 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솔직히 인문사회과학 계열 친구들한테 프로그래밍, 코딩 가르친다는 거 쉽지는 않고 학생들도 어려워하는 거는 이미 학교도 알고 계신 것 같고요. 네, 근데 이 친구들한테 계속 배워야 해야 되는 우리가 왜 이게 필요로 되는지 그런 거부터 같이 소통하고 같이 납득을 시켜가면서 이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끝까지 갈 수 있었다는 거에 감사하고, 내가 했던 노력들이 너무 멀리 있는 딴 나라 그냥 너는 가르쳐라 나는 배운다가 아니고 우리 함께 성장하자 이거였던 것 같아서, 솔직히 아이캠퍼스는 수업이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다른 교수님들도 그렇지만 외롭고 슬퍼요. 이게 상호작용도 없이 혼자 달리는데, 근데 그렇게 달렸던 모든 시간이 외면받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일단은 감사했습니다. 네. 네. 가르친다는 거는 솔직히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내가 더 많이 배웠으니까 전달해 주는 거, 이거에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성장할 수 있게 되고 그 성장이 삶에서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록 프로그래밍이나 뭐 코딩을 하는 게 이게 삶에서 어떻게 나와요? 뭐 이렇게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항상 프로젝트를 통해서 과연 그러면 내 삶에서 내 문제에 어떻게 적용하고 내 문제에 있는 해결을 위해서 어떻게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접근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그냥 단 하나, 이 친구들이 배움을 통해서 지식을 얻는 게 아니고 지혜를 얻음으로써 그 지혜가 자기의 삶에, 자기가 나중에 학생들이 졸업을 해서 직업을 가졌을 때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거죠. 뭐 모두 다 알지만 학교에서 배운 게 솔직히 직장에 가서 바로 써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착각인 거죠, 학생들도. 그래서 어차피 그 직무에 맞는 내용은 다시 배우지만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훈련했던 그런 것들의 그런 토양이 만들어져 있다면 흡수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자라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가르친다는 거는 학생들을 성장시킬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저는 비록 컴퓨터 사이언스를 전공은 했지만 사람한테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저 사람이 성장해서 내가 도움을 줘서 그 친구의 삶의 1%라도 다듬어져 가는 길에 도움이 됐다면 그걸로 저는 너무 기쁘고 만족스럽거든요. 많은 교수님들이 물어보세요. 강의평가 어떻게 하면 그렇게 받냐고. 근데 그 강의평가가 잘 나온 거는 물론 이제 시스템적으로 제가 아이캠퍼스 수업으로 인해서 계산법이 조금 혜택을 받았다는 것도 있고요. 학생들이 노력을 알아줄 수 있게끔, 지식 전달했지? 됐어. 이제 네가 공부해야 돼. 이게 아니고 그들의 어려움을 알아채는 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귀를 열어서 학생들이 뭘 원하는지 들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 물론 다른 교수님들이 안 하고 계신다는 건 아니고요. 노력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한 영혼을 갈아 넣어서 정말 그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제 선 안에서는 학교에서 요구하는 지식 전달 안에서 할 수 있는 만큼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는 어쨌든 강의 전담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강의에만 올인할 수 있는 환경인 거죠. 그래서 그냥 저는 제 상황에서 맞게끔 그냥 최선을 다한 것으로 그렇게 나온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혹시 도움이 될까 해서 만약에 새로운 과목을 개설하시는 교수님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요.
새로운 과목이 개설됐을 때는 학생들도 이제 에타에서 굉장히 많이 조사를 하잖아요. 이 과목 어떠냐, 뭐를 해야 되냐. 네, 그때 아무 정보가 없다는 건 학생들한테도 두려움인 거죠. 우리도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갈 때는 두려움이 앞서잖아요. 학생들도 똑같은데 그 두려움은 솔직히 교수자에게도 있어요. 이게 첫 강의인데 이 친구들하고 잘 해낼 수 있을까? 근데 서로 두려운데 안 두려운 척하고 막 강한 척할 필요 없고요. 계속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되는 것 같아요. 무엇을 해주면 이 과목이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니? 어떻게 되면 이 과목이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근데 망할 수 있어요. 저도 굉장히 엉망이로 한번 받아본 적이 있는데요. 망했을 때 솔직히 분노부터 올라오죠. 내가 진짜 이거를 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평가를 하냐 싶은데 그건 제 입장인 거고요. 학생 입장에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학생 입장에서 생각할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떻게 해주면 도움이 될까? 네, 그래서 첫 과목을 개설하셔서 특히 필수자가 붙는 과목들, 네, 이런 것들은 학생의 선택이 아니고 강압적으로 들어야 되는 것 때는요, 일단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여유롭게 한 학기는 일단 내가 관찰한다. 네, 그래서 한 학기를 잘 보내시고 학생들이 원하는 걸 읽어내시면 그 다음에 잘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새로운 과목 만드시는 모든 교수님들 화이팅 하세요. 네, 첫 학기부터 잘할 수 없습니다. 첫 학기는 망할 수 있지만 저처럼 노력하면 언젠가 Teaching Award도 받는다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네, 감사합니다.